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아, 오늘 벌써 시월 삼십일 월요일이네요. 어, 우리 고객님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예, 난초맘도 주말 잘 보내고 <laughs> 어, 오늘 저기 아이들, 세일할 아이들 소개하기 전에 어, 우리 고객님께서 주말에 어, 많이 주문을 해 주셔서 어, 거진 뭐 완판이다시피 하고요. 어, 그 파리시나 부작했던 아이는요. 지금 그 종전에 판매하던 아이는 거의 다 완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주말에 주문하신 아이들은 어, 오늘 월요일 날 모두 배송해 드리기로 하는데 어, 간혹 몇 분 정도는 지금 물량이 너무 많이 저기 내가 주문을 하셔가지고 어, 오늘 혹시 어, 월요일 날 배송을 못하게 되면 제가 화요일까지 다 배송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주문건 아이는요, 어, 화요일쯤 보내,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아시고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요. 많이 급하신 분은 <laughs> 저한테 개별적으로 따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부작한 아이는 현재 지금 제가 준비를 못했고요. 어, 환타지아요. 예, 요 베이지입니다. 베이지 요렇게 생겼어요. 화이트하고 조금 틀리고요. 어, 요렇게 예쁘고 향기가 좋은 우리 환타지아 난초맘이 삼만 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요번 기회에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은이 있죠? 예. 우리 다은이는 꽃이 꽤 오래 가기로 유명하고 향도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다은이 몇 아이 없습니다. 예, 입금 순서에 따라서 난초맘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은이 만 오천 원이고요. 예. 그리고 케이에스 옐로우 호접이요. 예, 이 아이는 뭐 쓰리대 주로 그러네요. 투대, 쓰리대 요런 아이인데 요 아이도 난초맘이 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너무 예쁘죠? 예. 그리고 황금호접 몇 아이가 남질 않았는데 요 아이 포대요. 우리 황금호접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밀타시아 찰스 앤 피치 이즈미요.
이 아이 꽃이 참, 제가 사진을 지금 꽃이 피면 요 몽우리가 계속 이렇게 올라오죠. 그죠? 예, 요렇게 올라옵니다. 요런 아이 이즈미 만 오천 원에 예, 고객님께 드리도록 하고, 아, 은하수요. 너무 예쁘죠? 이번에 은하수는 유달리도 이렇게 밥이 좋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튼실하고 요렇게 예쁜 우리 은하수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아, 우리 카나리는 사실은 <laughs> 워낙 제가 저렴하게 내놔가지고 우리 카나리 같은 경우는요, 고객님 한번 보세요. 예, 얘도 참 좋아요. 밥도 많고요. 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어제 판매했던 우리 비바체, 어, 주말에 못 보신 분들을 <laughs> 위해서 비바체가 한 세 아이 정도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비바체 만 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스프링 파루요. 요 아이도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지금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 우리 스프링 파루는 어, 제가 어, 꽃대 네 대, 네 대이죠. 요 아이 난초맘이 삼만 원에 판매했었는데 우리 스프링 파루 예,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인기가 지금 너무너무 많은 포켓러브죠. 예, 요 아이 난초맘이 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데 요 아이도 그리 많지 않습니다. 지금 몇 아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 자넷이 있어요. 예, 자넷도 난초맘이 현재, 자넷은 우리 고객님 너무 잘 아시잖아요. 그죠? 향기도 좋고 꽃도 예쁘고, 예, 요 아이 자넷, 예, 어, 제가 완판이 되면 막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우리 자넷도 만 오천 원에 예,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파메리가 굉장히 이렇게 좋은 아이 있죠. 요런 아이, 요 아이 사만 원에 판매합니다. 파메리 한 두 아이 정도 있어요. 요렇게 토분에 요렇게 너무너무 근사한 아이. 파메리 꽤 비싸잖아요. 그죠? 네, 파메리 사만 원에 판매하고, 그 다음에 어, 자일락 옐로우 그린요. 예, 요 아이는 난초맘이 이만, 이만 원에 판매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이제 요렇게 고객님에게 우리 아이들 소개를 시켜 드리고, 어, 또한 난초맘도 또 재정비를 해서 또 부자캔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난초맘이 워낙 저렴하게 판매를 했으니까. 그런데 아, 그렇게 제가 신경을 좀 더 써서 다 소개시켜 드리지는 못했고요. 어, 제가 오늘 그 월요일 날 우리 고객님에게 보내드릴 아이들 또 이제 준비해서 보낼 아이는 보내고, 어, 그리고 또 난초맘이 다시 재정비를 해서 어, 방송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뭐 시월도 <laughs> 오늘 내일, 예, 내일이 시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마지막이라 그러니까 조금 마음이 좀 그렇다, 그죠? 우리 고객님들, 우리 난초맘이 건강, 예, 유지하시길 바라고요. 어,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너무너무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애꿎은 감기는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매번 그러더라고요. 아, 그리고 아, 우리 고객님 참 제가 지금 되도록이면 부담스러워 하실까봐 이런 말씀 참 잘 안 드리려고 하는데 건강 생각해서 생강즙 보내주시고 또 우리 채땡땡님 고구마 잘 받았습니다. 너무 맛나게 잘 먹을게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부담스럽긴 해요. 그죠? <laughs> 아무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방문해 주셨던 멀리 울산에서, 예, 서방님과 함께 방문해 주셨던 분들 계시죠? 예, 밝히기가 조금 그래요. 어, 그분 서방님이 한의사신데 울산에 사신대요. 여긴 부산인데 꽤 멀리 오셨죠. 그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laughs> 난초만 보고 실망을 안 하셨을래나? <laughs> 아무튼 예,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뭐 보내도록 또 노력을 하고, 예, 우리 어제 방문해 주셨던 분들이랑 또 난초맘에게 항상 건강 조심하라고 우리 고객님께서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죠? 예, 힘 입어 난초맘 건강 잘 챙기고 또한 우리 고객님들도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 누리시기를 바랄게요. 예, 오늘은 어, 뭐 특별히 그 부작의 나이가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요, 요 정도. <laughs> 예, 요렇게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어, 난초맘은 또 준비가 되는 대로 또 새로 조금 입고될 아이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되는 대로 예, 그렇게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완판 할 수 있게끔 예, 도와주신 우리 고객님 사랑합니다. 어, 난초맘 준비되는 대로 다시 방송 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난초맘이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아, 오늘 벌써 시월 삼십일 월요일이네요. 어, 우리 고객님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예, 난초맘도 주말 잘 보내고 <laughs> 어, 오늘 저기 아이들 세일할 아이들 소개하기 전에 어, 우리 고객님께서 주말에 어, 많이 주문을 해 주셔서 어, 거진 뭐 완판이다시피 하고요. 어, 그 파리시나 부작했던 아이는요, 지금 그 종전에 판매하던 아이는 거의 다 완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주말에 주문하신 아이들은 어, 오늘 월요일 날 모두 배송해 드리기로 하는데, 어, 간혹 몇 분 정도는 지금 물량이 너무 많이 저기 내가 주문을 하셔가지고, 어, 오늘 혹시 어, 월요일 날 배송을 못하게 되면 제가 화요일까지 다 배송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주문건 아이는요, 어, 화요일쯤 보내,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아시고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요. 많이 급하신 분은 <laughs> 저한테 개별적으로 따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부작한 아이는 현재 지금 제가 준비를 못했고요. 어, 환타지아요. 예, 요 베이지입니다. 베이지 요렇게 생겼어요. 화이트하고 조금 틀리고요. 어, 요렇게 예쁘고 향기가 좋은 우리 환타지아 난초맘이 삼만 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요번 기회에 예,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은이 있죠? 예. 우리 다은이는 꽃이 꽤 오래 가기로 유명하고 향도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다은이 몇 아이 없습니다. 예, 입금 순서에 따라서 난초맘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은이 만 오천 원이고요. 예.
그리고 케이에스 옐로우 호접이요. 예, 이 아이는 뭐 쓰리대 주로 그러네요. 투대, 쓰리대 요런 아이인데 요 아이도 난초맘이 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너무 예쁘죠? 예. 그리고 황금호접 몇 아이가 남질 않았는데 요 아이 포대요. 우리 황금호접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뮬타시아 찰스 앤 피치 이즈미요. 이 아이 꽃이 참, 제가 사진을 지금 꽃이 피면 요 몽오리가 계속 이렇게 올라오죠. 그죠? 예, 요렇게 올라옵니다. 요런 아이 이즈미 만 오천 원에 예, 고객님께 드리도록 하고, 아, 은하수요. 너무 예쁘죠? 이번에 은하수는 유달리도 이렇게 밥이 좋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튼실하고 요렇게 예쁜 우리 은하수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아, 우리 카나리는 사실은 <laughs> 워낙 제가 저렴하게 내놔가지고 우리 카나리 같은 경우는요, 고객님 한번 보세요. 예, 얘도 참 좋아요. 밥도 많고요. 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어제 판매했던 우리 비바체, 어, 주말에 못 보신 분들을 <laughs> 위해서 비바체가 한 세 아이 정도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비바체 만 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스프링파루요. 요 아이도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지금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 우리 스프링파루는 어, 제가 어, 꽃대 네 대, 네 대이죠. 요 아이 난초맘이 삼만 원에 판매했었는데 우리 스프링파루 예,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인기가 지금 너무너무 많은 포켓러브죠. 예, 요 아이 난초맘이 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데 이 아이도 그리 많지 않습니다. 지금 몇 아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 자넷이 있어요. 예, 자넷도 난초맘이 현재, 자넷은 우리 고객님 너무 잘 아시잖아요. 그죠? 향기도 좋고 꽃도 예쁘고, 예, 요 아이 자넷, 예, 어, 제가 완판이 되면 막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우리 자넷도 만 오천 원에 예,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파메리가 굉장히 이렇게 좋은 아이 있죠. 요런 아이. 요 아이 사만 원에 판매합니다. 파메리 한 두 아이 정도 있어요. 요렇게 토분에 요렇게 너무너무 근사한 아이. 파메리 꽤 비싸잖아요. 그죠? 네, 파메리 사만 원에 판매하고, 그 다음에 어, 자일락 옐로우 그린요. 예, 요 아이는 난초맘이 이만, 이만 원에 판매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이제 요렇게 고객님에게 우리 아이들 소개를 시켜드리고, 어, 또한 난초맘도 또 재정비를 해서 또 부자캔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난초맘이 워낙 저렴하게 판매를 했으니까. 그런데 아, 그렇게 제가 신경을 좀 더 써서 다 소개시켜 드리지는 못했고요. 어, 제가 오늘 그 월요일 날 우리 고객님에게 보내드릴 아이들 또 이제 준비해서 보낼 아이는 보내고, 어, 그리고 또 난초맘이 다시 재정비를 해서 어, 방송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뭐 시월도 <laughs> 오늘 내일, 예, 내일이 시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마지막이라 그러니까 조금 마음이 좀 그렇다, 그죠? 우리 고객님들, 우리 난초맘이 건강, 예, 유지하시길 바라고요. 어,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너무너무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애꿎은 감기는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매번 그러더라고요. 아, 그리고 아, 우리 고객님 참 제가 좀 되도록이면 부담스러워 하실까봐 이런 말씀 참 잘 안 드리려고 하는데, 건강 생각해서 생강즙 보내주시고 또 우리 채땡땡님 고구마 잘 받았습니다. 너무 맛나게 잘 먹을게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부담스럽긴 해요. 그죠? <laughs> 아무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방문해 주셨던 멀리 울산에서, 예, 서방님과 함께 방문해 주셨던 분들 계시죠? 예, 밝히기가 조금 그래요. 어, 그분 서방님이 한의사신데 울산에 사신대요. 여긴 부산인데 꽤 멀리 오셨죠. 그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laughs> 난초만 보고 실망을 안 하셨을래나? <laughs> 아무튼 예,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뭐 보내도록 또 노력을 하고, 예, 우리 어제 방문해 주셨던 분들이랑 또 난초맘에게 항상 건강 조심하라고 우리 고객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잖아요. 그죠? 예, 힘 입어 난초맘 건강 잘 챙기고, 또한 우리 고객님들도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 누리시기를 바랄게요. 예, 오늘은 어, 뭐 특별히 그 부작의 나이가 지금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요, 요 정도. <laughs> 예, 요렇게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어, 난초맘은 또 준비가 되는 대로 또 새로 조금 입고될 아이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되는 대로 예, 그렇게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완판 할 수 있게끔 예, 도와주신 우리 고객님 사랑합니다. 어, 난초맘 준비되는 대로 다시 방송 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난초맘이었습니다.